스테이크는 역시 로즈마리 향을 입힌 뉴욕 스트립 스테이크가 좋겠어. 물론 미디움 레어로. <laughs> 언니, 역시 소고기는 핏물이 뚝뚝 떨어져야 제맛이지.
채, 먹을 줄 아는군. 꼴에 고기 좀 먹어봤나 보지.
사이드는 으깬 감자와 아삭하게 구운 아스파라거스로 가져다주고, 와인은 역시 우아하게 프랑스 보르도 지방에서 까베르네 쇼비뇽 품종으로 생산한 샤또 드페즈가 좋겠어. 와우, 브라보, 브라보. 역시 탁월한 안목이야, 언니. 라사지는 아직 어린이니까 우아하게 탄산음료 공장에서 만든 콜라 마실게. <laughs>
젠장, 얻어먹는 주제에 더럽게 까탈스럽군. 이봐, 주접 떨지 마. 우리 집엔 콜라밖에 없다고.
이봐, 거기 꿍시렁거리지 말고 우리 너무 허기지니까 식전 빵부터 어서 가져와봐. 오빠, 우리 셀레네 언니가 배고프다잖아. 이러다 셀레네 언니 뼈만 남겠다.
이봐, 너는 손이 없어 발이 없어. 네가 직접 좀 갖다 먹지 그래.
야, 라사지, 셀레버 좀 봐. 쟤가 나한테 얻어먹는 그지 주제에 조용히 하고 주는 대로 받아먹으라고 나 막 구박했어. 오빠, 이게 무슨 짓이야? 셀레네 언니는 우리 집에 온 손님이라고, 손님. 손님 대접 어떻게 해야 하는 건지 몰라? 오늘 손님 대접하는 법에 대해서 가정교육 한번 시켜줄까?
아, 아니야, 라사지. 네가 오해한 거야. 나는 그런 뜻으로 말한 게 아니야. 하하하. 당연히 셀레네는 우리 손님이고 잘해줘야지. 하하하.
오, 창문을 열어줘. 그리운 셀레네.
아, 아니, 이게 무슨 소리지?
아, 이 목소리는 굉장히 못생긴 목소리인데.
오, 창문을 열어줘. 내 사랑 셀레네.
아니, 저 녀석은 로치잖아.
아, 못생긴 로치 오빠가 또 왔네. 셀레네 언니가 셀레버 오빠가 아닌 진짜 여자인 걸 알고서는 좋아서 아주 그냥 입이 귀에 걸려버렸잖아.
오, 내 사랑, 나의 사랑 셀레네. 나랑 결혼해 줄래?
시끄러워. 내가 가서 내쫓고 올게.
아, 오빠, 저기 좀 봐. 로치, 이 나쁜 녀석, 사랑의 배신자. 널 사랑한 대가가 고작 이런 거니? 로치, 너 부셔버리겠어.
꽝!
해치웠나?
우와, 슈카이 언니 화나니까 진짜 무섭다.
이것으로 끝이라고 생각하지 말아라. 꽝!
흐, 이제야 좀 조용해졌군.
우와, 대박. 저것 봐, 오빠. 슈카이 언니가 로치 오빠 잡아간다. 가질 수 없다면 부셔버리겠어.
꽝!
우와, 파티다 파티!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너 요리를 정말 잘하는구나. 잘 먹을게. 고마워, 셀레버.
그러시든지.
우리 셋이 같이 밥 먹으니까 꼭 가족 같다. <laughs> 마치 라사지한테도 엄마 아빠가 생긴 기분이야. <laughs>
응? 그게 무슨 소리야, 라사지?
라사지는 엄마 아빠가 없어서 항상 이렇게 같은 식탁에 앉아서 밥 먹는 게 소원이었어.
우리 부모님은 라사지가 애기였을 때 돌아가셨어. 라사지는 너무 어려서 엄마 아빠 얼굴을 본 기억조차 없지.
그랬구나. 그거 정말 안 됐다, 라사지. 사실 우리 세계 부모님도 내 동생 라즈가 애기였을 때 돌아가셨거든.
뭐? 셀레네 언니 세계에서도 부모님이 돌아가셨구나. 언니랑 라지도 힘들었겠다.
혹시 너희 세계에선 부모님들 성별도 바뀌었었던 건 아니겠지? 우리 엄마 이름은 사르벤테고 우리 아빠 이름은 루브야. 너희 부모님은?
뭐? <laughs> 그거 정말 웃기다. 우리 아빠 이름이 사르빈이고 우리 엄마 이름이 루비나야.
이럴 수가. 아빠가 엄마고 엄마가 아빠라니. 이거 정말 불편한 진실이군.
우와, 이건 정말 동심 파괴잖아. <laughs> 언니랑 같이 자니까 너무 좋다. 라사지는 항상 셀레네 언니처럼 예쁜 언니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었는데.
어머, 나도 그래, 라사지. 나도 항상 라사지처럼 귀여운 여동생이 갖고 싶었어. 라사지, 앞으로 내가 이곳에서 지낼 시간은 2주밖에 안 되긴 하지만 우리 함께 즐거운 추억을 만들자. 알았지?
응, 좋아 언니. 라사지 새로운 가족이 생긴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해. 사랑해 언니.
야, 그만해, 라사지. <laughs> 간지러워.
<laughs> 받아라. 셀레네 언니를 향한 라사지의 사랑이 듬뿍 담긴 추룹추룹 어때?
야, 간지러워, 라사지.
훗, 라사지 녀석이 저렇게 행복해하는 모습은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 라사지에게 정말 필요한 건 나처럼 무뚝뚝한 오빠보다는 셀레네처럼 마음을 터놓고 대화할 수 있는 언니인 걸까? 흐흐, 이것 좀 질투나는데?
어머, 숙녀들 방 앞에서 뭐 하는 거야? 이 은큼쟁이 셀레버 같으니라고. 너 나 옷 갈아입는 거 훔쳐보려고 했구나? 야, 변태.
그게 무슨 개풀 뜯어먹는 소리야? 니네가 너무 시끄러워서 잠을 잘 수가 없잖아. 좀 조용히 좀 하라고, 채.
셀레버 저 녀석 좀 귀엽잖아?
야호! 셀레네 언니와 셀레버 오빠, 나 이렇게 셋이서 동물원에 오다니 정말 꿈만 같아. 완전 신난다. 예이!
<laughs> 라사지, 오늘 정말 재밌게 놀자.
라사지 녀석 정말 신이 났나 보군. 흐흐.
우와, 애기 판다잖아. 라사지처럼 완전 귀여워.
<laughs> 라사지, 우리 팬더한테 대나무 주러 한번 가볼까?
응, 응, 좋아, 좋아. 라사지 한번 해보고 싶어.
아, 벌써부터 지루해지는군.
우와, 정말 잘 먹잖아. 대나무 먹는 모습 진짜 귀엽다.
셀레버, 너도 한번 해보지 그래? 얘네들 정말 귀여워.
흥, 귀여운 것 따위는 내 취향이 아니야.
라사지, 이제 다른 동물들도 보러 갈까?
응, 알았어, 언니. 먼저 가고 있어.
그래, 따라와.
<laughs> 팬더들이 이렇게 많은데 한 마리쯤은 몰래 가져가도 되겠지? 이 언니랑 같이 집에 가자. <laughs>
쳇, 니 녀석이 그렇게 치명적인 애교를 부려도 하나도 안 귀엽거든.
라사지, 이것 봐. 기린들이 먹이를 먹으러 우리한테 오고 있어.
기린아, 내 아이스크림은 먹으면 안 된다.
<laughs> 고릴라 좀 봐. 못되게 생긴 게 셀레버랑 아주 똑같이 생겼잖아.
흥, 유치하긴.
자, 고릴라들아 받아라. 이야.
<laughs> 셀레버가 바나나를 저렇게 좋아하는지 몰랐는데.
흥, 그렇게 말해봤자 하나도 열 안 받거든.
오빠 화 많이 났어?
오늘은 늦었으니 호텔에서 하룻밤 지내야 될 것 같군.
그래, 그러는 게 좋겠어.
우와, 호텔에서 하룻밤이라니 완전 신난다. 예이.
와우, 가족분들끼리 놀러 오셨나 보다. 정말 보기가 좋네요.
그런 거 아니에요, 아저씨. 빨리 방이나 주세요.
네, 맞아요, 가족. 패밀리 룸으로 주세요. 왜 이렇게 까칠해? 셀레버, 그렇게 까칠하게 굴 필요 없잖아.
<laughs> 다른 사람 눈에도 우리가 가족으로 보이나 봐. 우와, 셀레네 언니랑 동물원도 갔다 오고 호텔에도 오다니. 오늘 완전 라사지 생일이다, 생일. 예이.
<laughs> 라사지, 그렇게 좋아? 사실 나도 라사지랑 즐거운 시간 보내서 정말 행복해. 라사지? 응?
쿨, 쿨, 새근새근.
<laughs> 귀여운 라사지. 오늘 신나게 놀았나 보네. 금방 잠들어 버렸잖아. 나는 그럼 스파나 하고 와야겠다.
라사지가 즐거워해서 참 다행이야. 라사지에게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게 해주다니 셀레네에게 고마워지는걸? 그건 그렇고 이곳은 야외 노천탕이 유명한데 자기 전에 온천이나 한번 해볼까?
아, 정말 좋다. 달이 정말 예쁘네. 우리 세계의 달과 똑같이 생겼잖아. 라즈도 저 달을 보고 있을까? 라즈 녀석 밥은 잘 챙겨 먹고 있는 걸까? 지금쯤이면 라즈도 내가 사라진 걸 눈치챘겠지? 아, 어떡하지? 라즈 녀석 성격에 내가 사라진 걸 알면 엄청 기뻐서 날뛰고 있겠지? 하, 그 녀석 좋아서 실실거리고 있을 거 생각하니까 열받아 죽겠네.
아, 좋다.
아, 시원하다. 천국이 따로 없구나. 잠깐, 난 악마인데 웬 천국 타령이야? 채, 천사 녀석들은 이런 신선 노름을 매일같이 한다는 거 아냐? 이런 욕심꾸러기 녀석들. 잠깐, 이 온천은 홀딱 벗고 들어오는 곳인데 남탕인지 여탕인지 표시조차 제대로 돼 있지 않았었는데 이곳은 도대체 남탕이야 여탕이야? 채, 알게 뭐야. 아, 좋다.
어?
어?
꺄! 변태 셀레버! 네가 왜 여기 있어? 날 몰래 따라온 거야?
이봐, 오해하지 마. 그런 게 아니야.
변명하지 마, 이 변태야. 어쩐지 아까부터 날 보는 눈빛이 음흉했어.
흥, 어차피 볼 것도 없구만 뭘 그래.
뭐라고? 이 변태 셀레버. 이렇게 된 이상 레페틸이다.
이봐, 이 상태론 곤란하다고. 일단 우리 옷이라도 좀 입지.
여긴 수영복 입고 들어오는 남녀 혼탕인데 왜 빨개 벗고 들어와서 저렇게 싸우는 거지? 그렇게 꿈만 같았던 우리들의 첫 여행은 즐겁게 끝이 났다. 그리고 우리가 함께한 행복했던 2주는 총알같이 지나가 버리고 말았다. 2주 후!
<laughs> 뭐? 갈릭이 바지 벗고 놀이터에 갔었다고?
그렇다니까 경찰까지 출동했다고 하더라고. 자기 바지가 없어진 것도 모르다니 정말 웃긴 녀석이야. 하하하하하하.
갈릭의 바지를 벗겨가면서까지 차원 여행을 하려 했던 이유는 혹시 다른 차원에 있을지도 모를 엄마 아빠를 찾기 위해서였던 거야?
그래, 맞아. 엄마 아빠 없이 커야 하는 라사지를 보면서 나는 라사지에게 항상 미안한 마음뿐이었거든. 너에게도 라즈가 있어서 알겠지만 그렇게 어린 나이에 엄마 아빠 없이 살아야 한다는 건 라사지에게는 정말 슬프고 외로운 일일 거야. 그래서 차원 여행을 해서라도 라사지에게 엄마 아빠를 만나게 해주고 싶었어.
그래, 나도 그 마음 이해해. 나도 라즈에게 한 번만이라도 엄마 아빠를 만날 수 있게 해주고 싶어.
네가 원한다면 우리가 함께 차원 여행을 해볼 수도 있지 않을까? 혹시라도 차원을 여행하다 보면 너와 라즈의 부모님을 먼저 만나게 될지도 모르잖아. 물론 차원의 문을 열 때 원치 않는 차원의 틈들이 열리는 부작용들부터 해결해야겠지만 말이야.
<laughs> 너 사실은 나랑 좀 더 같이 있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다 티나거든, 바보야.
이봐, 그게 무슨 개벽다구 같은 소리야. 그런 거 아니거든.
<laughs> 자식, 부끄러워하기는. 부끄러워할 필요 없어. 사실은 나도 너랑 함께.
더 이상 말하지 않아도 돼. 네 마음 알 것 같아, 셀레네.
어머, 셀레버. 시간이 되었다. 아, 씨, 깜짝이야.
걸프! 갑자기 그렇게 나타나면 어떡해?
너네들 왜 그렇게 놀라냐?
그게 무슨 소리야? 우리가 수상하다니. 그럴 리가 있나? 하하하하.
맞아. 수상하다니 우리는 지금 지극히 평범한 중인데. <laughs>
아니다. 평소대로라면 너희들 티격태격 박터지게 싸우고 있는 모습이어야 정상인 건데 아까 내가 여기 와서 본 너희들의 모습은 평소와는 다르게 서로의 눈에서 꿀이 줄줄 흐르듯 너무나도 사이가 좋아 보였다. 너희들 분명 무언가 숨기고 있다.
아니야. 그건 걸프 네가 잘못 본 거야. 우리는 평소처럼 자연스럽게 서로 험담하고 있었어. 이것 봐. 야, 이 은큼쟁이. 왕재수 셀레버.
아하하, 그래. 이 맨날 남의 집에 신세지는 거지 셀레네. 빨리 니네 집에 가버려. 아하하하. 이것 봐. 우리는 서로 굉장히 미워한다고. 하하하하하.
다른 사람은 다 속여도 IQ 1270이 넘는 나 걸프는 절대로 못 속인다. 너희들 지금 거짓말하고 있다. 너희 혹시 나 몰래?
아니, 그게.
개미 똥구멍 먹고 있었지?
으아, 정말 못 말린다니까.
이 치사한 것들, 옛말에 콩 한 쪽도 나눠 먹는다 하였거늘 걸프 너희들에게 실망이다. 다 먹진 않았겠지? 남은 거 한 마리라도 좀 줘봐라. 생각하니 군침이 싹 도노.
하하하, 그보다도 여긴 무슨 일로 찾아온 거야, 걸프?
그래, 맞아. 시간이 다 되었다니? 그게 무슨 소리야?
개기 일시 바로 오늘이다. 공허로 떠나야지.
그게 벌써 오늘이야?
뭐냐? 벌써 잊은 거냐? 빨리 가고 싶어 하지 않았냐?
당연히 알고 있지. 공허로 가는 날이 오늘인 거. 그치, 셀레네?
그럼 오늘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었다고.
아하하, 그래. 나는 오늘까지 숨까지 참으면서 기다렸는걸. 하하하하.
그랬구나. 나는 오늘까지 기다리는 동안 한숨도 안 잤어. <laughs>
왜 이렇게 오바들을 하지? 이것들 겁나 수상하다. 둘 사이에 분명 뭔가 있다.
이제 떠날 준비는 다 끝난 것 같은데.
자, 이제 그 공허라는 곳은 어떻게 가면 되는 거지?
공허로 가는 문은 죽음의 666 하이웨이에 있다.
666 하이웨이?
그런 도로 이름은 처음 들어보는데.
이름만 들어도 완전 무섭잖아. 그렇다. 인간 세상에서만 살아왔던 너희들은 당연히 모르겠지. 666 하이웨이는 사실 악마들의 흑마법으로 만들어진 각종 지옥들과 연결되어 있는 도로이다. 물론 공허로도 연결되어 있다.
와우, 브라보, 브라보. 와, 진짜 대단하다. 걸프, 넌 정말 아는 게 많구나.
<laughs> 당연하지. 걸프는 IQ 1340이 넘고 13,759개의 흑마법을 구사할 줄 아는 최상위 엘리트 악마이다.
<laughs> 그렇구나. 저기 라사지. 걸프는 저렇게나 똑똑한데 왜 항상 이상하게 행동하는 거야? 말투라던가 개미 똥구멍 먹고 다니는 것부터 해서 집도 부자라고 들었는데 거지 옷 입고 다니는 것도 이상하고 그리고 IQ도 계속 바뀌어.
에휴, 왜 그런 거 있잖아. 히어로 영화 같은 데서 보면 IQ도 엄청 높고 머리도 완전 똑똑해서 정신이 오락가락하는 미치광이 천재 박사가 결국엔 악당이 되고 왜 그런 거 알지?
그런데 걸프, 13,759개나 되는 마법들을 다 쓸 일이 있기나 한 거야?
당연하지. 걸프는 일상생활 곳곳에서 흑마법을 아주 유용하게 잘 활용하고 있다.
예를 들자면 어떤 곳에 마법을 쓰고 있는데?
예를 들자면 걸프는 최근에 화장실에 가서 용변을 본 적이 없다. 삶을 굉장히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흑마법 덕분이지. <laughs> 우와, 그렇게 개미 똥구멍을 먹고서도 화장실에 한 번 안 가다니 정말 대박이다, 걸프 언니.
뭐? 먹으면 싸는 게 당연한 자연의 섭리인데 그걸 거스르는 게 어떻게 가능한 거지?
<laughs> 간단하다. 내 뱃속 응가까지 대신 싸줄 다른 사람에게 저주만 걸면 된다. <laughs> 아, 걸프 배부르다. 화장실 가기도 귀찮다. 남이 대신 똥 싸게 하는 마법 크크르 핑퐁.
아니, 분명히 조금 전에 응가를 쌌는데 왜 또 배가 아프지? 더 이상 못 참아. 왜 이렇게 응가가 쉬지 않고 많이 나오는 거야? 또 나온다. 아, 롤링 발칸이다.
로치, 똥 좀 적당히 싸렴. 그러다 똥꼬가 다 헐겠다. 쟤는 왜 먹는 것보다 싸는 게 더 많지?
역시 로치 오빠가 화장실에 시도 때도 없이 가는 데는 다 이유가 있었구나.
<laughs> 걸프, 내가 뭐 너한테 서운하게 한 건 없지? <laughs>
아하하, 걸프, 난 항상 널 존경하고 있었다고. 하하, 나한테는 그런 이상한 마법 같은 건 걸지 말아줘.
자, 늦지 않으려면 이제 출발해야 한다. 서둘러라. 오빠, 언니, 라사지 혼자서도 밥 잘 먹고 있을게. 몸 조심해서 다녀와야 해. 알았지?
걱정하지 마, 라사지. 최고위급 악마의 셀레버와 내가 함께하는데 위험한 일이 뭐가 있겠어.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잘 지내고 있어.
걸프, 라사지를 잘 부탁할게.
걱정하지 말아라. 라사지는 내가 잘 돌봐줄게.
<laughs> 언니, 오빠, 잘 갔다 와. 올 때 선물 사와라. 라사지, 이제 그만 울고 들어가자. <laughs> 알았어, 걸프 언니.
오, 창문을 열어줘. 사랑하는 나의 셀레네.
어? 이 못생긴 목소리는? 아, 이건 분명 잘생긴 나의 왕자님 로치다. 군침이 싹 도노.
오, 셀레네, 너만 보인단 말이야.
로치 오빠, 남의 집 앞에서 뭐하는 짓이야? 동네방네 시끄럽게. 로치, 오늘 대박 잘생겼다.
야, 이 그지들아! 나의 꽃사슴 셀레네는 어디 가고 너네 같은 찌끄레기들이 나오는 거야?
나의 왕자님 로치, 화내는 모습도 멋있다. 로치 오빠 한 발 늦었어. 좀 전에 셀레네 언니는 셀레버 오빠랑 공허로 단둘이 여행을 떠났거든.
뭐시라고? 단둘이 여행을?
그렇다. 내가 다 봤다. 단둘이 은밀하게.
이게 옛말에 남녀 질세 부동석이라 하였거니 다 큰 남녀가 단둘이 여행을?
아하하, 셀레네, 이리 와봐.
아이 참, 셀레버, 누가 보면 어쩌려고 그래.
하하하하, 셀레네!
<laughs> 셀레버, 영원히.
우리 사랑.
이것들이 감히 이 로치님 마음에 상처를 주다니 용서 못해.
와우, 로치 오빠가 무슨 상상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라사지는 완전 신난다. 예이. 로치, 셀레네 같은 건 잊어버리고 나랑 같이 개미 똥구멍이나 먹으러 가자. 생각하니 군침이 싹 도노. 어, 로치 오빠 뭐 하는 거야? 어디 가게? 로치, 공허로 갈 생각이라면 그만둬라. 공허는 네가 생각하는 그런 휴양지 같은 곳이 아니다.
내가 이대로 당하고 있을 줄만 아느냐? 셀레버, 네가 가면 이 로치님도 가신다.